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지프 그랜드체로키 2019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프 그랜드체로키 리미티드 등급 2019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2019년 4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범퍼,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7개의 직사각형 그릴이 특징이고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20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네, 보시는 것 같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사이드 스텝 있어갖고 타고 오르내기 편합니다. 뒤에 휠 상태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보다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리미티드 레터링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잘 올라가고 보시는 것 같이 그랜드체로키 같은 경우는 뒤에 여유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고 뭐 캠핑이라든가 네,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습니다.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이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71,000km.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 주차 가이드 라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stop and go 들어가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네, VDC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스마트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륜 차량입니다. 사륜 로우 버튼과 네, 지형 지물, 네, 변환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우측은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오토 라이트 버튼과 네, 계기판 조명 밝기 들어가 있고 ECM 룸미러, 네, 하이패스 위에 상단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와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네, 동승석 시트와 2열 시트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랜드체로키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6기통, 3600cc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은 못하고 사륜 차량입니다. 차체가 높아서 운전하기도 편하고 안전성도 좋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프 그랜드체로키 3.6 2019 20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의 리미티드 등급과 오버랜드 등급 두 등급 검색을 해보니까 총 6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같은 경우는 19년 3월 등록한 26,000km 흰색 수원 도이치오토에 있고, 키로수 많은 거 같은 경우는 경기도 양주에 15만 2,000km 탄 오버랜드 등급 지금 매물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키로수 짧은 거 먼저 설명드리면 <clears throat> 주행 거리가 2만 킬로대입니다. 26,000km. 색상은 흰색이고 차량 번호 2816 차량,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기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성능 검사만 간단히 보여드리면 영구도 이력, 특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무교환 차량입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은 2600 올림하겠습니다. 2600 지금 또 올라와 있고 59,000km 리미티드 등급 흰색 2370 수원 SK 부유안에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주행 거리가 59,000km 탄 흰색 차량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가솔린 3600cc, 용도 이력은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사고 단순 교환 없는 무규한 차량, 용도 이력만 있고 성능은 올려고 맡은 차량입니다. 2370 제시되어 있습니다. 62,000km 오버랜드 등급, 등급은 리미티드 등급이 가장 밑에 등급이고 오버랜드, 그 다음에 서밋이 가장 상위 트림입니다. 그래서 오버랜드 등급 같은 경우는 62,000km 2510만원 올림하겠습니다. 색상은 흰색 차량이고 62,000km, 시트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썬루프, 뒤에 뒷모니터 추가로 올려놨습니다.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무규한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 2510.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차량입니다. 19년 4월 등록 검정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1,000km, 주행거리도 짧고 색상은 검정색, 등급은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3.0 리미티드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썬루프, 후방 카메라 기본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용도 이력 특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환은 조수석 도어 판금, 미세 판금 하나, W는 판금입니다. 그래서 도어 판금 하나 있고 나머지 성능 같은 경우는 미세유유 같은 거 없이 올려고 맡은 차량입니다. 성능 검사는 깨끗합니다. 성능 검사 7월 6일날 성능 검사 맡았고 제시 금액은 1850, 가격은 가장 저렴합니다. 11만 킬로 리미티드 2350, 등급이 리미티드 등급인데 11만 킬로 가격대 2300이면 뭐 5만 9천 킬로대하고 가격대가 같은 키로수인데 가격은 주행거리 11만 8천 킬로 탔습니다. 색상 검정색, 등급은 리미티드 등급, 가솔린입니다. 그래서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판매 가격은 2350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5만 킬로 가장 많습니다. 오버랜드 1670 경기도 양주에 있습니다. 색상은 흰색, 주행 거리만 보겠습니다. 15만 2천 킬로입니다. 15만 5천 킬로. 내부 실내는 비교적 깨끗합니다. 주행 거리에 비해서 외관하고 실내 같은 경우는 깨끗한 상태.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없습니다. 무규한 차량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15만 2천, 1670. 네, 이상으로 지프 그랜드체로키3.6 리미티드 등급 2019 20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